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드디어 시로코 레이드 첫 try 해보겠습니다. 지금 사실 생각보다 난이도가 쉽다는 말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템기들로 한번 첫 클리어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말 그대로 그냥 첫 try니까 맨땅에 헤딩이다. 여기 패턴 아는 애들 아무도 없을까? 나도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일단 닥치는 데 다 들어가. 그냥 눈치껏 들어가봐. 이거 뭐야, 입장. 자, 여기가 파괴된 문이라는 곳인데, 자, 첫 try 시작합니다. 맨 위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잡으면 된다고? 우리부터 깨면 되는 거야 그러면? 자, 야, 하늘성이 이렇게 어두워졌네. 야, 이거 뭐야? 왜 문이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자, 일단 게이트 문 피통이 뭐야? 일단 그렇게 뭐 피통이 높진 않아 보인다? 자, 일단 이 문을 깨는 약간 그런 방식인가 봐. 일단 렉 때문에 잠깐만 이펙트 좀 끌게 얘들아. 일단 피는 엄청나게 잘 되네요. 확실히 overspec 팟이라. 자, 게이트 순식간에 부서졌고. 자, 여기는 일단 뭐 어려울 게 없네요. 자, 일단 첫 번째 게이트는 말 그대로 쫄병을 뽑으면서 그냥 걔네들을 박살내면 닥사로 잡으면 될 것 같아. 지금 확실히 overspec 팟으로 가니까 문은 쉽게 부쉈고. 자, 첫 번째 드디어 보스다운 녀석이 나왔네. 얘가 보스인가봐? 자, 이름을 잊은 수문장이래. 자, 일단 닥사니까 한번 잡아봐요 그냥. 자, 지금 방금 뭐야, 이 광폭화 이거 뭐지? 자, 일단 법칙에 순종하라. 자, 이거 뭐야? 법칙에 순종하라. 이건 뭐죠? 자, 무슨 법칙에 순종하라는 게 있네요. 그러네. 피가 다시 찼는데. 자, 일단 검기 폭발 이걸 좀 피해보죠. 이거 피하고 깨면 되나? 자, 이건 뭐야? 자, 피가 다 찼는데요? 일단 이게 여기서 패턴을 이거 일단 어떻게 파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한번 그냥 또 잡아보지. 일단 피는 많이 다네 그래도. 자, 이렇게 탭을 쓰면 이렇게 시간이 늘어지면서 때릴 수 있게 되네? 지금 내가 탭을 썼거든? 이것도 뭔가 그로기를 유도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잡아버려요 그냥. 지금 멈춰있네. 잡아버려. 또 법칙에 순종하라. 도대체 이게 뭐야? 공중에 떠서 뭘 유도하는 거지? 자, 시계 방향 잠깐만 빙글빙글 돌아봐. 이거 시계 방향으로 뭐 빙글빙글 도는 거 아니야?
와, 야, 여기 약간 무슨, 그러니까 수수께끼를 주네? 자, 지금 보니까 뭔가 법칙에 순종하라고 하면서 뭔가 시계 방향으로 뭔가 이게 빙글빙글 돌아요. 그래, 한번 때려봐. 야, 저 게이지 까야 되는 거야. 때려, 때려, 때려. 방금 저거 때렸어. 오케이. 지금 보니까 치니까 피가 다네. 이게 지금 그로기 상태 같은데? 맞지? 아, 이거 그로기 상태 같아. 이제 잡겠다. 아, 야, 근데 뭐야? 또 뭐지? 또 계속 무한 반복인데? 일단 잡아봐요, 이거. 이게 분명히, 깨는 그게 있을 거야. 지금 아직 우리가 첫 try라고 봐봐. 지금 법칙에 순종하라. 이게 잠깐만. 아, 파티 순서대로 잡아야 된다고? 얘들아, 그럼 너희들 잠깐만. 아, 이제 알았어. 우리가 먼저 잡아야 된다. 얘들아, 이제 이거 알았어. 이거 패턴이 우리 빨갱이들부터 잡아야 되는데, 잠깐만. 다른 팀들 내 말 다 들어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지금 우리 파티가 먼저 깨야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순서대로 깨야 되는 거네. 어쩐지 뭔가 이상하게 아무리 봐도 그로기 패턴이 단순해 보이는데 계속 피가 차는 게 뭔가 신기하긴 했어. 부터 바로 잡을게. 자, 각자 입장, 각자 입장. 우리부터 잡아야 돼. 저 하나 튕긴 것 때문에 못 잡으면 위험한데? 자, 우리부터 잡는다. 일단 답사로 잡아, 그냥. 아포 깔고. 자, 우리 클 된다. 자, 조금만 더 기다려. 뭐야? 과실보게나 이 순서가 아닌 것 같네. 뭐야? 누가 먼저 잡았어? 아, 이거를 얘들아, 이거 순서를 뭔가 파괴, 서로 뭐 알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무조건 시계 방향이 아니라 1번 순서부터 찾아야겠네. 주황 클이야? 노랑 클. 이제부터 시계 방향이니까 여기 순서대로. 자, 노랑 잡고 옐로우 클, 그린 클. 이제 알았어. 여기 파해법. 야, 근데 이런 던전이면 딜찍노 할 수밖에 없는데 시간이 좀 짧은데? 자, 우리 저기 뭐야? 자, 우리 깰게. 우리도 클. 빨리 살아나요. 우리 클. 우리 클. 자, 괜찮아, 괜찮아. 바로, 바로 살아나서 그냥 각성 다 박어. 그냥 버프 한 번만 줘. 알았지? 우리 클. 우리만 클하면 되겠네. 오케이. 됐네. 다 깼어. 이제 이런 식으로, 아, 깨면은 법칙이 완성되었습니다. 뜨네요. 자, 오케이. 그러면 이게 우리가 먼저 여기를 들어갈게. 우리가. 여기도 약간 좀 그 옛날 그 안톤 에너지 차단이야? 여기 그냥 힘으로 깰 수 있어? 자.
자, 우리 여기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여기가 1페이지지, 아직. 자, 여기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우리 여기서. 리디머 같은 녀석. 근데 아직 그 마음의 유대인가 그 있잖아. 하트 나와가지고 하는 게 뭔지 일단 궁금하네. 일단 2번은 벌써 딜타임이네. 마탄 레이나는 좀 쉬운가 보네, 여기가. 여기가 제일 빠르네. 야, 근데 왜 항상 왜 3번, 자, 환영의 경계가 어렵냐? 왜 여기만 항상 늦어? 이러면 빡센데, 지금 보면 복구 시간이 2분밖에 안 돼. 저기만 오래 걸려, 봐봐. 자, 우리 빨리 극딜 준비해. 5% 남았다. 자, 실질적으로 딜타임 이러면 30초밖에 안 되네. 봐봐요. 여기 이번에 안 맞으면 또 나가야 돼, 우리 이거. 됐다, 빨리 잡아. 야, 30초밖에 안 되네, 딜타임이. 빨리 이거 그냥 바로 아포 깔고 잡아야 돼. 아포 깔고 그냥 잡아, 이거. 잡긴 잡겠네. 이거 잡아야 돼요, 그냥. 일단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일단 첫 try는 클리어가 목표니까 어떻게든 깨야 돼, 우리 이거. 빨리 잡아, 이거 그냥 딜 찍어 눌러, 그냥. 잡아야 돼. 자, 6초, 6초, 6초. 아, 자, 마지막. 오케이, 잡았다. 와, 겨우 잡았네. 저기가 애들이 뭔가 화력이 약한 애들이 템 좀 뭐 가면은 좀 안 되나봐. 일단 뭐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2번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았어요. 일단은 3개의 저 던전을 클리어해서 잡는 게 일단 정석인 것 같아. 물론 여기서 10탱기 팟은 그냥 무시하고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숙련되면. 어? 뭐야? 나 씨 이거 큐게도 안 돼 있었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 이제 큐게까지 해서 여태까지 힘숨진으로 싸운 거네, 그치? 와. 자, 한번 우리만 잡으면 돼, 얘들아. 우리 그냥 바로 잡아버릴게. 야, 그럼 얼마나 쉬운 거야? 우리 그럼 아까도 그냥 딜찍도 됐던 거네? 자, 다들 아까 지금 나 말고도 지금 큐게 안 된 애들 있으니까 다 체크해놔, 큐게. 그냥 잡아봐, 이거 딜찍누로. 와, 피가 그냥 좌좌좌 까이네. 확실히 오버스펙 팟으로 가면은 할만하네요. 자, 일단 뭐야, 존나 세네, 우리. 자, 여러분들 우리 화력 다 올랐죠? 뭐야, 일단 깨면 되겠다. 여기 클리어 됐잖아. 그럼 깨면 돼. 가자. 보스방의 입장이야 환영이 열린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어떤 건지. 우리가 보스방에 빨리 왔어. 자, 이제 여기서 이번엔 순봉이가 해봐요. 봐봐, 이게 처음에 어려워. 이거 생각보다 빡세. 이게 볼 때는 쉬워 보여도 이게 뭔가 빡세요. 조심해야 돼. 자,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자, 지금 건드린 것 같다. 뭐야, 아니, 다시 또 돌아왔네. 봐봐. 이게 어려워. 어? 지금 봐봐, 얘도 못하네.
자, 일단 이것도 피하고. 자, 그래 다행히 퀵스로 피할 수는 있네. 자, 일단 여기서. 와, 로도스 나의 투사요. 자, 아까 그 뭐야, 그 원 떨어지는 거 맞지? 그리고 이 꽃이 뭔지 모르겠네. 이 꽃 맞아 들어가면 피다나? 아, 저기 들어가면 튕기는구나. 더 이상 빛은 그대와 함께하지 않아요. 일단 이거 피하고, 이건 아까 그 마귀대전 패턴이지.
이 땅에서 발을 떼신다면
이 땅에서 발을 떼신다면 이걸로 맞추는 거라고 했지 아까. 어이씨. 이걸로 여기 가가지고 얘한테 맞추면 되는 거지. 일로 와봐. 야, 이거 여기서 맞춰야 되는데, 야, 여기 와서 비벼. 여기 맞춰야지. 여기 맞춰요. 이거 빨간 거 이거. 오케이. 와, 근데 존나 빡센데? 그냥 맞으면서, 오케이, 됐다. 딜타임이다. 잡아, 잡아. 알았어. 저기 그냥 몸으로 버티면서 맞아가지고 존나 잡아야 되네. 이제 알았어. 아, 얘 딜타임 잡는 거 알았다. 됐어. 깼네, 이제. 와, 깼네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유, 씨. 자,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여러분 보셨죠? 아까 그 빨간 거 원 좁혀지는 거, 그걸로 졸라 부분 비비면은, 네 발 맞네요. 오케이. 근데 퀵스도 이거 CP네, 지금 보니까. 자, 근데 이건 얘들아, 그냥 잡아도 될 것 같다. 딸피잖아. 그냥 잡어, 이거. 이거 잡어. 피 달어, 얘들아. 딸피야, 딸피야, 잡어. 잡어, 잡어, 그냥. 오케이, 깼어. 야, 씨, 첫 try에 추격을 깼네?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도 깨지네, 일단. 프레이 땐 상상도 못하던 건데? 1try니까 많이 응원 좀 해주고, 알았지? 우리 그냥 들어갈게. 다 들어가, 각자 파티로. 이건 그냥 좁혀면 된다. 알았어. 그냥 잡아봐, 이거. 알았지? 그냥, 기 두 갈래요, 두 갈래. 지금 1페이지 보상은 3개 받았어요. 재료 3개. 야, 그리고 그 투한포 그거 지금 사야 되는데? 얘 뭐야? 시로코의 악몽? 얘 뭐하는 새끼야? 어디 갔어? 자, 이거 잡아보자. 그냥 잡아요, 그냥 잡아. 뭐야, 뭔가 딱 봐도 맞으면 안 될 것 같은 건 뭐지? 악몽이 사라진다. 뭔가 딜타임일 것 같은데? 딜타임, 이거 그록인가 보네.
자, 일단 잡았어. 뭐야. 다 깼어. 자, 일단 오케이. 자, 여기 깼고, 일단 여기는 쉽네. 우리가 변형된 무의식의 관 가볼게. 전투에서 승리할 경우 의식의 관에 강력한 피해를 입힐 수 있대. 오케이. 아, 이거 에너지 차단전 그거 뭐야. 루크 그거네. 우리가 여기 잡아야 돼. 자, 무의식의 관 빨리 깨세요. 무의식의 관.
벗어날 순 없다.
뭐야, 이 눈땡아리 치면 돼? 이거 그냥 잡아요. 이거 닥사로. 여기를 깨야지 강력한 피해를 입힐 수 있대. 깼어. 강력한 피해 입었냐? 어때? 거기 뭐, 어떻게 됐어? 그로기 생겼어? 아, 이거 깨면 그로기가 생기나 보네. 그로기가 강제로 생기네. 좋아. 진정한 의식의 관. 여기서부터가 지금 어렵구나. 우리가 일단 여길 들어갈게. 어떻게, 일단 1페, 2페는 쉬웠잖아, 그치? 한번 들어가봐요, 그냥. 약간 프레이랑 비슷한 것 같다. 야, 얘는 뭐야? 무형의 시로코 길리. 뭐야, 이 녀석은. 일단 피가 얘는 왜 노란색으로 달지? 극대해도 되는 거야? 나 아포 깔렸는데? 자, 일단 부정을 누가 클리어했대. 억압 클. 자, 이제 마지막 망각 좀 깨주세요. 망각. 누가 망각 안 깼는데, 망각. 망각 좀 깨줘. 망각. 망각 클 좀. 일단 저쪽은 쉽나 보네. 일단 근데 피가 좀 이상하게 단다. 이거 뭐 일단 때려, 천천히 내들아. 좀 때려볼게. 저기 깨야지만 여기 이 피가 까이는 건가 봐. 이거 무슨 패턴이야? 시로코가 나오는데?
정말
와. 자, 여기서부터 뭔가
그로 인도하여
이거 뭐 어떻게 피하는 거야? 야, 냉가드 나도 들어올래. 아니 뭐야. 야, 냉가드가 여러 명 들어오면 튕겨나는데?
서로
방금 봤죠? 저기가 일단 피하는 장소인 건 알겠는데, 자, 이 우주는 뭐야 이거? 일단 이건 아닌 것 같고.
정말
야, 저 원 들고 있는 애가 어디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야, 뭐야? 방금 잠깐만. 뭐야? 딜타임인 것 같아. 깨, 이거 뭐야? 딜타임 아니야? 무형의 시에 딜타임이야. 깨, 존나 때려. 뭐가 딜타임 같아. 딱 봐도. 그로기네. 저거 3개 다 깨면은 딜타임인 것 같은데? 야, 근데 본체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타격 히트가 되네. 뭐야, 이거? 망각에 록시 나온다고? 내면의 관은 또 뭐야, 이거? 일단 계속 때려봐, 다.
뭐야, 튕겨넣어서 나갔어. 이게, 잠깐만. 뭔지 알 것 같아. 아, 이거네. 한 파티가 의식의 관 들어가 있고, 나머지 파티가 여기 다 깨는 거네. 망각, 억압, 부정. 프레이랑 똑같네. 그리고 의식은 일단 버티고 있다가 세 개 다 깨가지고서 그로기 만들면 끝이야. 오케이. 그래도 프레이보다 체감 난이도는 쉽다. 프레이는 첫날에 이렇게 간, 이거보다 더, 그 당시 기준으로 더 센 애들 가도 막 얼타고 어려웠잖아, 맞지? 지금은 이게 확실하게 직관적이고 어느 정도 배려를 했네. 자, 프레이는 거의 한, 진짜 저지 깨는 데만도 거의 몇 시간, 7시간을 걸린 것 같다. 자, 일단 이거 바로 잡아버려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놈인데? 얘는 그냥 닥사로 잡으면 되는 거지? 그냥 닥사로 잡아봐, 이거. 그냥 닥사로 잡아. 아포 깔고 다 잡아. 그냥 죽여버려. 그 반짝이는 색의 장난감을 좀 먹어야겠네요, 여기에. 오케이. 다 깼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세 팀이 다 들어가는 건가? 지금 세 개 다 깼으니까 아마 그로기가 나올 것 같은데? 우리가 계속 여기 돌면서 뺑이 치는 것 같은데?
또 다른 방해꾼이 나타났군.
저기 그림만 대기하고 있고 나머지 나와봐. 야, 이거를 너희들 먼저 깨면 안 돼. 순서대로 깨야 돼, 순서대로. 자, 일단 여기 내가 먼저 억압을 깰게. 억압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야? 망각, 그 다음에 부정, 맞지? 야, 빨리, 그리고 저기, 부정을 좀 늦게 깨. 부정 바로 깨지 말고 망각을 먼저 깨야 돼. 우리가 망각 먼저 깰게. 기다려봐. 일단 여기를 일단 계속 뭔가 억압을 계속 깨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부정도 일단 잠깐만. 진정한 의식의 강 보스와 더 조우하여야 입장할 수 있다. 자, 됐어. 내면의 관. 망각 깨니까 딜타임이 열렸다고? 일단 망각을 그럼 깨는 게 제일 중요한가? 24%. 예, 오케이, 이렇게 해보자. 이번엔 다시 우리가 들어갈게. 억압이랑 부정 남은 팀들 들어가서 먼저 깨줘. 자, 일단 뭐, 일단 잘하면 클은 할 수 있을 것 같다. 자, 이거 냉가드. 냉가드 2명 이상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아.
정말 가소롭.
부정 1분 25초. 가요, 가요. 자, 일단 우리도 한번 때려보자. 이거, 얘들아, 그냥 이 상태로 근데 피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 상태로 피 깔면 안 죽으려나? 이거 궁금한데, 이거 어차피 얘들아, 좀, 저기 걔들 깨는데 시간 걸리는데. 오이씨, 존나 아프네. 야, 이거 다 죽어. 야, 이거 부활 필수다, 초반에는. 일단 암제 그냥 죽고, 암제 죽어 있어. 대기하자, 그냥. 애들, 이거 그냥 코인 쓰지 말고 그냥 죽어 있어. 그냥 버티기만 하자. 아직 우리가 처음이니까 뭘 모르니까 애들이 저기 깨서 딜타임 만들 때까지 대기하고 있어.
이거 무슨 패턴이야, 이거? 야, 뭐야, 이 새끼. 일단 뭔가, 일단 물약으로 존나 버텨야 돼. 자, 깨요. 자, 오케이. 깨요. 깨요. 자, 그리고 부정이 일단 제한시간 5분인데 저기를 못 깨면은 다 초기화 된대. 그래서 저기는 다 깨줘야 돼, 열릴 때마다. 부정은 열릴 때마다 다 깨야 돼요. 알았죠? 이거 어떻게 피해야 돼? 저기구나. 아, 저거네, 저기. 오케이. 그래도 일단 클은 하겠네. 부정 계속 깨주면서 지금 내가 설명을 봤는데 여기는 못 깨면 게임이 터지고, 그리고 억압. 지금 억압이 뭐야? 여기를 힌트를, 여기가 자꾸 무슨 망각에 대한 힌트가 나오는데요? 망각에 대한 힌트? 자, 이제 헤어질 시간이야. 이건 뭐야? 야, 그리고 망각을 뭔가 다 닫아놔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자, 피 많이 까이긴 했네. 억압을 깨고 망각을 깨야 그루기가 열린대, 얘들아. 억압 깨고 망각 깨봐요, 저기. 그린, 바로. 일단 아포도 올려봐. 알았어. 한번 해보자, 그러면. 피가 많이 없긴 하네. 알았어. 그럼 아포 올리고 바로 깨봐요. 우리 팀도 아포 올려줘. 지금 훌령, 아포 올렸어? 아포 좀 올려줘. 깼네. 이야. 뭐야. 아니, 근데, 신기하게, 첫 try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맨 땅에 헤딩했는데도 이게 깨지네? 어? <laughs> 아니, 실화냐? 야, 이거 존나 웃긴데?